K9 자주포는 명실상부한 세계 베스트셀러 자주포입니다. 이런 K9에게도 단짝 친구가 있다고 하는데요. 어떤 친구일까요? 오늘 소개할 K-10 탄약 운반장갑차는 K9 자주포에 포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. 탄약과 장약을 각각 104발씩 적재할 수 있으며, 적재 방식에 따라서는 1분에 최대 10발까지도 적재가 가능합니다. 자주포에 탄약을 공급할 때는 장갑차 전면의 포탄 적재용 컨베이어 벨트가 자주포 후방의 버슬 랙에 자동으로 포탄을 이송합니다. 통상적으로는 한 번에 한 발씩 차례로 포탄을 공급하며 급속 모드를 사용하면 한 번에 최대 4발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. K-10 탄약 운반 장갑차는 지금까지 노르웨이, 호주, 이집트, 루마니아 등의 K9과 패키지 형태로 수십 대 이상이 수출되었으며 폴란드와 핀란드, 에스토니아 등과도 추가 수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런 K-10 장갑차는 세계 최강 미군도 눈여겨보고 있는 장비인데요. 2024년 11월 월터 샤프, 커티스 스캐퍼로티, 로버트 에이브럼스 전 한미연합사령관 3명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방문한 자리에서 K9과 K-10은 미국에 꼭 필요한 무기체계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.
Good.
K9 자주포의 영혼의 단짝, K-10 탄약운반장갑차. 여러분은 K-10 탄약운반장갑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